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공지사항 하나 좀 얘기 드릴게요. 자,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그 라이브 방송을 제가 이제 저녁에 뭐 9시에서 10시 사이에 보통 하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볼 수 있느냐라고 문의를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그거 공지사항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종이 보입니다. 알림이라는 이 종이 있는데요. 이 알림을 클릭하시면 이제 이 알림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이 뭐 이제 구독하는 것도 보시면 뭐 구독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방송에 보시면 구독 버튼, 알림 버튼, 좋아요 버튼 뭐 있는데, 이런 거를 이제 해주시면 나중에 제가 이제 그래서 지금 아침에 이제 7시에 뭐 미국 시장, 그 다음에 국내 주식 투자 전략 이런 거 올리면 뭐 알람이 울립니다. 알림이 울리니까요. 그거 알림 설정하는 방법을 하시면 되시고요. 좀 힘드신 분들은 여기 알림 설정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유튜브를 검색하시면 이런 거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안내해주는 동영상들이 많이 있어요. 유튜브 알람 설정하는 방법, 이렇게 이런 거 영상 딱 보시면 뭐 어떻게 어떻게 알람을 설정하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보시면 여기 뭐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니까 이제 이런 거를 참고하시면 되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알람을 설정하시면 제가 지금 이제 삼성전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삼성전자에 대한 알람이 울리면 이제 그걸 보시면 되는 거죠. 장중에도 제가 긴급 시장 점검 갑자기 팍 얘기하죠. 그러면 그게 알람이 띵동 울리는 겁니다. 그런 걸 좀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문의를 좀 많이 해주셔서 좀 오늘 시간이 좀 되길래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원펀치 1등 기업 삼성전자, 고마 사라고 하는 그 종목, 고만 사시라고 하는 그 종목이 고만 사라고는 하긴 하지만 너무 좋은 건 맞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사실은 사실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딱 깨놓고 얘기해서 너무 좋은데 고만 사라는 얘기입니다. <laughs> 너무 좋으나 여러분이 사면 살수록 외국인은 싫어라 한다, 꼬장 부린다, 겐세이 놓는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네. 자, 보겠습니다. 얼마나 좋은지는 일단 봐드릴게요. 같이. 예. 회사가 얼마나 저평가 상태인지만 좀 일단 우선 봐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지금 삼성전자가 IT 기업으로 배당을 일단 2.9% 줍니다. 미친 기업이죠. 이미 중간 배당을 지급했고요. 배당 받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예. 새소리 들리시나요? 방금? 예, 까치가 왔네요. 삼성전자에 앞으로 희소식이 올라와 봅니다. 까치가 오네요. 우리 동네 이런 동네예요. 우리 서울의 중심지입니다. 이런 까치 울음 들으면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동네 흔하지 않습니다. 그런 동네예요, 우리. 자, 분기 보고서 나왔고요. 자, <clears throat> 중간 배당 지급했습니다. 예. 굉장히 훌륭한 회사죠. 예.
현금 현물 배당 4월 29일. 예, 그쵸? 배당 결정했죠. 아니, 이놈의 회사는 돈도 잘 버는데 배당도 주네. 뭐 이런 회사죠. 쉽게 말하면. 예, 354원. 예, 지급일 5월 19일. 오늘 며칠이에요? 5월 23일. 자, 배당 기준일은 3월 31일 전에 삼성전자를 투자하신 분들은 증권 계좌에 보시면 주당 354원에 대한 배당이 나왔을 겁니다. 체크하십시오. 네. 0.8% 정도 수준의 배당이 나왔다라고 하니 꼭 체크하세요. 5월 엊그제 지난 오늘 23일이니까 정확하게 화요일날 지급됐습니다. 체크해보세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삼성전자 첫 번째 배당을 준다. 이렇게 훌륭한 기업이 다 있나. 한 방에 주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서 준다. 자, 왜 주느냐? 왜 주느냐? 이유는 바로 돈을 너무 잘 버니까, 너무 많이 돈을 버니까, 너무 버니까 배당을 준다. 올해는 32조 정도 번다고 하네요. 32조. 32조 버는데 지금 290조 밖에 안 되는. 최소한 320조는 가야지. 최소한 네가 32조를 벌면 320조는 10%, 영업이익의 10배 정도는 돼야지. 영업이익의 10배 주가가 뭐냐고 도대체. 너무한 거 아닙니까? 너무한 거 아닙니까? 내년에 47조 벌 수도 있다 하잖아. 22년에는 50조도 번다며. 벌 가능성이 높다며. 아니 그렇게 벌 수 있는 기업인데, 아, 까치가 겁나 우는데요. 삼성전자에 정말 정말 좋은 일이 생기려나 봅니다. 네. 와, 뭐 때까치인데. <laughs> 까치 뗀데요. 그냥 엄청난 삼성전자의 앞으로 희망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한번 계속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을 잘 버는 회사의 가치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럼 프리미엄이 1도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주가 차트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주가는 241선 <clears throat> 아래에 있습니다. 아니, 삼성 바이오로직스 앞으로 돈 잘 벌어서 돈 잘 벌 거야. 그래서 주가 올라간 다음에 지금 회사 40조입니다. 자, 그러면 40조니까 얘가 지금 앞으로 40조니까 최소한 4조를 벌 거라고 생각하고 주가가 움직이는 거죠. 근데 지금 얼마 버는데 1,000억 벌고 있어요. 1,000억. 말이가 빵구가 빵 웃기나 지금. 아니, 이 회사가 1,000억 벌면 1,000억이 10배면 얼마야? 1조잖아요. 그러면 1,000억에 지금 40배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당장. 그러면 이 회사가 앞으로 이 내년에 얼마나 벌 건데, 내후년에 얼마나 벌 건데.
가늠이 안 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그래 좋아 알겠어. 네가 그래 내년에 1조 번다 치자. 1조를 번다 치자. 지금 1,000억 벌고 있는데 지금보다 10배 더 많이 버는 1조라고 생각할게. 그러면 10조잖아요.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다? 40조예요. 뭐냐고 도대체. 대한민국 주식시장 왜 이러는 건데. 삼성전자는 왜 이러는 거고. 연간 30조씩 버는 회사는 290조에서 막 못 떨어져서 안달이 나 있고 막 미친 듯이 떨어지고 막 폭락할 것 같고 막 이 주식을 못 팔아서 지금 외국인이 지금 안달이 나 있는 것 같고, 이 골드만삭스 이름 바꿔라 했지 내가. 실버삭스로. 너 자꾸 그러면 진짜 브론즈로 바꾼다. <laughs> 동메달로 바꿔버린다. 골드만 찾고 있네 씨. 자꾸 이상한 짓거리 해라. 응? 자꾸 대한민국 국민 갖고 놀아라. 뒤진다. 자꾸 우리를 가지고 노는 거죠. 우리를 자꾸 건드리는 거야. 우리 테스트하는 거죠. 너네들 틀렸어. 빨리 정리해. 너네들 틀렸어. 빨리 정리해. 자꾸 겁을 팍팍 주는 거죠. 삼성전자 망가진다. 네. 그런 겁을 계속 주니까요. 근데 계속 말씀드렸죠. 자, 강호동하고 씨름하는데 강호동이 삿발을 잡고 한 손으로만 삿발을 잡아도 우리를 가지고 놉니다. 야, 들었다 놨다 들었다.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하겠죠. 강호동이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하겠죠. 야, 들었다. 까불래? 야, 나랑 계속 씨름할 거야? 놨다. 할 거예요. 들었다. 나 정말 나 던진다? 할 거예요. 놨다. 야, 씨, 그래? 또 들었다. 놨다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그만하자. 확 패대기 쳐버리면 어떻게 되죠? 그냥 지는 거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 이러다가 한번 확 패대기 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개미들 우죽순 우두둑 떨어지겠죠. 여기서 만약에 이쪽 방향으로 간다? 그러면 개미들 와장창 떨어지는 거죠. 예. 그렇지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지만 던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왜? 이유인즉슨 삼성전자의 대주주의 가장 큰 포지셔닝을 차지하고 있는 건 외국인이거든요. 보세요. 54.99%. 결국 쥐고 있는 거는 자기네들입니다. 예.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하지만 가지고 있는 것들은 외국인이에요. 더 많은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얼마나 우리를 뒤흔들면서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가겠죠. 근데 아직은 흔들어 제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이 샀다 하더라도, 개인이 많이 샀다 하더라도 외국인에 비하면 세 발의 피다라는 게 지금 또 증명되는 시간입니다. 제가 그걸 또 증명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외국인 지분율이 많이 떨어진 것 같지만 실적으로 외국인이 보세요. 자, 보세요. 삼성전자를 지금 외국인이 많이 팔았다라고는 생각하지만 실적으로는 55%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대적으로는 거의 뭐 압도적으로 지금 높은 상태죠. 예, 구글도 그렇고 뭐 지금 앞으로 반도체 시장도 그렇고 핵심은 딱 하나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서 고민이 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아, 나는 돈을 벌려고 삼성전자를 산 사람과 그 다음에 자녀분에게 물려주려고 산 사람과 삼성전자를 투자하려고 산 사람 한 세 가지 정도로 구별이 될 겁니다. 첫 번째, 나는 지금 당장 돈을 벌고 싶은 사람들은 삼성전자를 투자하셨다면 실수입니다. 잘못 사신 것 같아요. 당분간은 뭐 그렇게 크게 재미없을 겁니다. 그냥 오히려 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거 바이오 주식 사는 게 더 재밌을 거예요. 예, 수익률적 측면에서는. 자, 두 번째, 자녀분에게 증여를 해주시려고 사신 분들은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단 몰빵해서 물려주지 마시고 늘 말씀드리지만 한 10개의 종목을 나누어서 분산 투자해서 물려줘라. 그래서 자녀분이 경제 교육을 더 디테일하게 주식 투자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이왕 가르쳐 줄 거면 단순히 경제 삼성전자만 가르쳐 주시지 마시고 삼성 SDI 뭐 아까 말했던 뭐 네이버 아니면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근데 너는 왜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 얘기하는데 그거는 모르니까 세상에 주식이 이상하니까 그런 이상한 것도 배워야 되는 거죠. 세상에 필요 악도 배워야 되는 겁니다. 예. 맞지 않지만 틀렸지만 틀린 것도 가르쳐 줘야 되는 거죠. 뭐 안트로젠, 뭐 아미코젠, 현대모비스, 현대차, 기아차, 뭐 SK 바이오로직스, 바이로랜드 죄송합니다. 예. SK텔레콤 이상한 주식들을 같이 한번 증여를 해보세요. 그러면 이 아이가 다양한 대한민국 기업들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증여를 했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 <clears throat> 그냥 단순히 삼성전자를 투자해보기 위해서 그렇다면 그분들은 자신의 투자 자금을 역시 마찬가지 삼성전자에 몰빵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자녀분에게 증여하는 것도 다양한 분산 투자를 하듯이 본인의 투자 자금도 삼성전자에 몰빵하지 마시고 나누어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고 메시지. 삼성전자가 많이 떨어지고 저렇게 좋으니까 자, 이 방송을 보고 몰빵 투자하시고 그 다음에 신용 지르시고 주식담보대출 받으시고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 받으시고 투자하지 마세요. 왜? 이러다가 전 세계 경제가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미국 증시 좋아질 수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빠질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나빠질 수도 있다. 그런 항상 우리가 알 수 없는 변수. 홍콩 사고 쳤잖아요. 홍콩발 한 방에 이렇게 2%씩 빠지잖아요. 자, 신용 주식담보대출 한 사람들 발발 떱니다. 와, 이제 다시 또 더블 딥 가는 거 아니야? 무서워 죽겠죠. 밤에 잠이 안 옵니다. 겨우 삼성전자 때문에? 아니요. 신용하고 담보대출 미수 질러서 그렇습니다. 그걸 안 질렀다면 전혀 무서울 게 없는 시장입니다. 지금. 어? 더 빠졌네. 더 사지 뭐. 지금 비중 10%인데 5%만 좀 더 사지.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는 투자 스타일과 오히려 반대로 여러분은 아, 씨, 내는 운이 없지. 내는 내만 사면 떨어진다. 나는 사기만 사면 떨어진다. 왜 그럴까요? 내가 100% 몰빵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
10% 사신 분은 내만 사면 떨어진다는 생각 안 합니다. 괜찮네 뭐. 내일 좀 5% 더 사든지 뭐. 현금이 있는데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런 투자 마인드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해야 됩니다. 앞으로 영원히 죽을 때까지. 아시겠죠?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상이 없다. 예, 기술적으로 지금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 1에 근접했지만 482 이동평균선과 241 이동평균선 사이에서 견조하게 움직이고 있다. 예, 결국에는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 2를 돌파해 나갈 것이다. 궁극적으로. 근데 지금 당장은 좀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 캔들들의 움직임, 그냥 수급적으로 외국인이 우리를 가지고 놀고는 있지만 결국에는 삼성전자에 가야 할 가장 궁극적인 방향은 뭐다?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그 양대 산맥을 다 쥐어갈 수 있는, 지금 삼성전자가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까지 진출했습니다. 자, 파운드리 반도체 시장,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 제가 왜 삼성전자냐고 자꾸 얘기를 하냐면 규모의 경제입니다. 결국에는 비메모리 반도체 수요는 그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거예요. 근데 그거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 전 세계에 별로 없습니다. 중국 있겠지만 중국과의 기술 격차, 우리와 중국과의 어떤 반도체 기술 격차, 우리나라의 민족의 어떤 그 특수성, 우리나라의 젓가락을 잘 쓰는 뭐 삼성전자 반도체 뭐 그건 이제 지나간 얘기, 어차피 결국 로봇가 다 만들겠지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민족의 어떤 우수성, 대한민국 1등들이 만드는 삼성전자의 반도체와 중국에서 만드는 반도체의 어떤 클래스 차이, 예, 그 클래스를 나중에 점점 더 보여줄 것이고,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뭐 예를 들어서 냉장고에도 반도체, 에어컨에도 반도체, TV에도 반도체, 그 다음에 뭐 제 축구공 안에도 반도체, 그 다음에 이 마이크에도 반도체, 컴퓨터에는 더 많은 반도체, 그 다음에 뭐 영화관은 의자에도 반도체, 모든 것들이 반도체화 되는 거죠. 자동차에도 반도체, 엔진에도 반도체, 타이어에도 반도체. 미친놈 아니야. 타이어에 왜 반도체가 들어가지? 모르죠. 나중에 타이어에 반도체가 들어갈지. 그렇죠? 예. 모르잖아. 타이어 그 휠에 반도체가 들어가는 거야. 지가 센스 감지하는 거지. 울퉁불퉁한 길에는 타이어를 유연하게 만든다지. 뭐 그냥 AI, 그러니까 인공지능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거의 초석이 뭐다? 삼성전자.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우리는 삼성전자를 놓치고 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손정의의 100조 비전펀드. 손정의와 삼성전자가 왜 만났게요? 이재용 회장이 왜 만났게요? 부회장이. 이런 모든 큰 그림을 10년 뒤에 우리나라를 결국 삼성전자가 먹여 살릴 거랍니다. 네, 그거는 자명한 이치예요. 그런데 삼성전자를 투자하지 않고 주식 투자를 한다? 잘못된 거죠. 잘하고 계십니다. 잘하고 계신데 방법론적으로 다소 욕심이 과했다. 오버하지 마시라. 이 얘기입니다. 저는. 예, 그렇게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